아니 이발이 오면 바로 술 먹고 먹을 거다 이거.
뭘 저렇게 먹고 싶어 하는데. 지야 조금만 참아라.
이발이
애들한테 전화 좀 해봐. 애들 분명 600 남았는데 지금 아니 좌회전 해야 되는데 직진했대. 이 발레매였나?
왜? 이게 말이야.
한번 앉아봐.
위에만 입으면 안 되겠나? 야, 사문이만 어떻게 영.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뭐야? 니 제대로 보고 샀나?
이발 뭘? 어, 그렇게.
아 진짜 이거 김이기 거다.
어. 아 진짜. 그래서 내가 놀랬다. 문... 야, 다 먹어라, 지금.
젓가락이 너무 작다. 맞네.
자,
니는 뭔데? 그래.
몰라?
니는 얼수 없지? 아 있다. 어 내가 그냥 그냥
아니 난 나머지만 해주지.
니는 말하지 마라.
그냥 우리 다음 모임 우리 집에서 하자. 내가 너 부산에 데려다 줄게. 내가 여기서
좋다.
해라.
여기 한다 한다.
아. 이걸 왜 찍는 거야 근데? <laughs> 뭐지?
김이경 브이로그 만들어 줄 거가.
몰라 뭐하는데?
어.
이거 조심해라!
잘 하지? 이발이 이발이 소리 나.
아니 봉지 끝에 뭔데 이거?
양장피.
양장피.
그러니까 안에 채소가 있나?
크래미 먹을래? 어.
니 안 좋아하나?
아니? 어 먹으라고.
손으로 주노.
아 미안.
아 또?
<laughs> 야, 개밥 던져주나?
나도 그 생각했다.
아니 너무 멀어서.
개밥 던져주나?
아 근데 미안 발 만지고 손 안 씻었는데.
그 찍혔거든. 괜찮다 괜찮다.
그 입에 들어가면 다 똑같아.
안 사겠다.
안 속였나?
본인이 제일 잘 알겠지.
시원이 안.
없다.
헤드폰 한 4점 아.
어 아니 이거 잘게 잘라서. 얼마짜린데?
만 원.
너 왜 화가 났어?
야, 바꿔내 없나?
야, 뭐 필요 없다.
왜? 뭘?
짠. 손이 한 개가. 알았다. 두 개씩.
한마디를 안 질라네. 어찌 준 오빠한테 지 다음에 밖에서 잠기는 문 있는 집으로 가.
근데 진짜 아니 그 어, 불이 예쁘게 나온다.
먹는 힘이 좋다. 아니 근데 큰 괜찮나? 아 진짜? 어어 예쁘다.
야, 아니 이쁜데?
근데 촛불 다 죽어. 카메라 들이대줘. <laughs> 고마워.
수빈이가.
속어 봐.
그래 안이 뜨겁지 않나?
내가? 이거 항지에 사진 찍는데.
한 개 먹고 자야겠다.